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진웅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기자분들 보니까 반갑네요. 하여튼간 우리 부천시 그 시민들의 행복과 시정의 발전을 위해서 어, 언론의 사명을 다 담당해 주시는 기자 여러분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천 시민 여러분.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부천시 을 예비후보 서진웅입니다. 갑작스런 한파에 몸이 움츠러듭니다. 아니, 우리 부천 시민들의 몸을 움츠러들게 하는 것은 매서운 한파 때문만은 아닙니다. 윤석열 정권이 집권 이 년도 채 안 되어 대한민국은 후진국의 길로 접어들었고 국민들의 몸도 마음도 불안과 위기로 움츠러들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오 대 위기 정권입니다. 경제위기, 외교위기, 안보위기, 민주주의위기, 민생위기 정권입니다. 경제는 침체되고 외교는 참혹해졌으며 국방은 그 어느 때보다 불안합니다. 국민 무시 정치로 국민은 무정부 상태에서 각자 도생해야 할 처지에 놓였고 중소상공인과 서민들의 생존과 살림살이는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바로 저 서진웅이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차별과 격차에 맞서 싸워온 서진웅, 시민들과 함께 민생 경제와 교육을 지켜온 서진웅, 이재명 대표와 함께 당의 혁신과 단결을 추진해온 서진웅, 당원 민주주의와 선당 후사의 정신으로 민주당을 지켜온 서진웅, 저 서진웅이 반드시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심판하겠습니다. 대통령도 검사, 여당 대표도 검사, 국회의원도 검사, 출세와 기득권을 위한 검사만의 세상, 검찰 공화국을 반드시 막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오 대 위기, 경제, 외교, 민주주의, 안보, 민생위기를 극복하고 기회가 공정한 나라, 민생 중심의 정치를 반드시 실현시키겠습니다. 오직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정직하지 못한 나쁜 정치는 이제 사라져야 합니다. 국민의 삶은 안중에도 없이 권력 놀이만 하는 정치, 자기 이익을 위해 기득권이 돼버린 정치는 완전히 배격되어야 합니다. 민생을 돌보지 못하고 시민의 신뢰를 받지 못하는 정치는 혁신되어야 합니다. 정치 혁신은 인적 쇄신부터 시작됩니다. 이번 총선에서 제대로 된 인적 혁신과 쇄신이 이루어져야 우리 대한민국과 부천의 미래가 있습니다. 바로 저 서진웅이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사람 중심, 민생 중심의 정치를 해온 서진웅, 부도덕한 권력과 부도덕한 부당한 기득권에 맞서 싸워온 서진웅, 도덕적, 윤리적 흠결이 없고 민주당의 정통성을 갖고 민주당의 길을 걸어온 서진웅, 항상 시민과 소통하며 성과를 만들어온 서진웅, 서진웅이 시민이 존중받는 혁신적 정치를 실현시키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부천은 정체되고 있습니다. 부천의 인구는 줄어들고 부천의 도시 경쟁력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부천 발전과 부천 시민을 위한 정치가 사라졌습니다. 부천의 현안은 쌓이기만 하고 부천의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바로 저 서진웅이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부천 시민과 함께 부천의 현안을 해결해온 서진웅, 전국 최초로 교과 과목별 중점 학교인 과학중점고, 외국어 중점고, 인문학 중점고, 예체능 중점고를 실현시켜서 부천 교육을 발전시킨 서진웅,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을 개선하고 중소기업 판로 확대와 노후공업지역 재생을 통해 부천 경제를 책임져온 서진웅, 외곽순환도로 소음 분진 대책과 하부공간 체육공원화로 부천의 생활 환경을 바꾼 서진웅, 서진웅이 시민 중심의 새로운 지도를 그려서 부천을 도약시키겠습니다. 부천을 학생과 학부모가 행복한 교육특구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살맛나는 경제특구로, 청소년과 청년, 중장년에게 기회가 있는 기회도시로 일기 신도시와 원도심을 재정비하고 떠나는 도시가 아니라 미래를 위해 찾아오는 보금자리 부천으로 자기 정치가 아닌 오직 부천 시민을 위한 정치로 실현시키겠습니다. 오직 부천을 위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서진웅입니다. 부천 지역 시민운동으로 팔 대 구 대 경기도 의원으로 지역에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국무총리 정무협력 비서관으로, 국회의장 정책기획 비서관으로 정부와 국회에서 실력과 역량을 검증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 선대위 종합상황실 부실장으로, 조직본부 미래경제단장으로 당과 운명을 같이 해왔습니다. 당원이 주인인 민주당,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 당원과 부천 시민과 함께 확고히 세우겠습니다. 부천을은 이제부터 서진웅입니다. 감사합니다.
서진웅 후보님께서는 어떻게 개발하는 도시 개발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영상문화단지에 대해서는 우리 부천시장이 정책 공약을 했고 그것이 지금 실행 방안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 모 후보가 제안한 것은 저는 아이디어 차원이지 공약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행정 경험이 없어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영상문화단지가 부천의 천혜의 땅인 것은 맞습니다. 그 단지로 인해서 부천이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우리 부천 시민과 부천시정에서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국회의원은 부천시와 시민들과 함께 그 일이 잘 성사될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것이 가장 큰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일례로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아, 국회, 정부와 국회에 있을 때 아, 부천시가 시민들의 거버넌스, 시민들을 위한 정치를 하기 위해서 또 시민을 위한 행정을 하기 위해서 광역동을 구청 복원과 일반동, 일반동 전환으로 인한 조영시장의 공처, 어, 공약이 있었습니다. 그걸 추진하는 과정에서 잘 진행이 안 됐습니다. 근데 제가 그것을 정부를 설득하고 또 부천시와 정부와 아, 협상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제가 정부를 설득하고 어, 끌어내서 우리 부천 현장도 방문하고, 그래서 구청 복원과 광역동이 구청, 고, 어, 구청 복원과 일반동 전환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한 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국회의원의 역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강성열 기자입니다.
네.
어, 도의원 시절 우리 저 서 예비 후보께서는 교육 정책에 특히 각별한 신경을 해서 부천 지역에 아마 그 교육 정책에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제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출산율이 현저히 떨어져 가고 있어서 좀 교육 쪽에서도 관심을 가져도 아, 나중에는 아이가 없는 그런 이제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이래 그 우리 서진웅 후보께서는 그 출산 정책에 대한 어떤 남다른 그 혹시 견해가 있으신지 말씀해 주세요.
제가 구체적인 이제 정책은 어, 차후에 정책 설명회 또 저, 정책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발표를 어, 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출생률 정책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특히 우리 부천이 경기도 내에 가장 출생률이 낮은 도시임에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거에 대한 어, 정치권과 우리 지역사회의 고민이 있는 정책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저는 동의하고요. 교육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회가 있는 교육을 만들어줘야 된다. 아이들의 적성과 소질을 개발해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된다. 그게 그런 차원에서 부천의 역량 있는 우리 기술 인재들을 키워내기 위해서 과학고를 유치하기 위해서 제가 과거에 몇 년 전에 추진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를 설득하고 경기도 교육청을 설득해서 과학고 유치를 거의 확정 단계에 와 있었는데 부천에서 과학고 부지를 대지 못해가지고 그때 그게 에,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아이들이 왜 우리 이 가까운 학교를 가고 왜 아이들이 원치 않는 뭐랄까 이렇게 그 일반고 일방적인 배정에 의해서 가야 되느냐. 되도록이면 한 아이라도 두 명의 아이라도 세 명의 아이라도 자기의 꿈과 적성을 펼치고자 한다면 그 길을 열어줘야 한다 해서 과학중점고, 외국어 중점고, 인문학 중점고, 예체능 중점고, 융복합 중점고 이런 교육과정 시스템을 도입시킨 겁니다. 전국 최초입니다. 이것은 어느 일개 정치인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교육과정을 변화시키는 것은 대단한 어, 노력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대학 진학을 어, 잘 선택해서 진로를 열어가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중에 제가 개별적으로 또 어, 아, 나중에 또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이제는 학교의 여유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어, 중앙정부 또 국회에 퇴직하고 내려오자마자 우리 조영익 시장께서 저의 면담을 신청을 해서 어, 부천의 과학고 유치를 한번 하고 싶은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는 자문을 구해서 이제는 가능하다.
학급당 인원이 줄어들기 때문에 학교 시설이 많이 남아있고, 그래서 학교 전환, 일반, 그, 다, 그 당시에는 한 학교당 십 학급, 십사 학급이었기 때문에 과학고 하나를 전환시키는데 이용 부담이 많고 갈등, 사회적 갈등, 지역 내 갈등이 생길 수 있어서 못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학급당 인원이 적고 또 학교당 학급이 십 학급 이하로 줄어든 학교가 많기 때문에 부천고등학교라든가 이 실습동 기숙사를 넣을 수 있는 학교를 과학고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 그래서 이걸 했으면 좋겠다 하고 제가 시장한테 건의를 드렸고 시장도 그렇게 동의를 했고 과거에 예, 과학고 유치 과정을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왜 부천에 유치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아마 그것을 시장께서 어, 대응을 해서 지금 과학고 유치를 이끌어낸 걸로, 이끌어내고 있는 과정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는 진로교육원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로교육을 만들어서 우리 미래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한 세대가 삼십 년이라고 하는데 그 세대를 사-, 책임질 아이들에게 꿈과 비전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 꿈과 비전은 우리 사회가 만들어줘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에 유휴 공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여기에 제대로 된 진로교육원을 도입시킨다면 우리 아이들의 행복한 교육을 아, 할 수 있고 진로를 찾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덧붙여 말하면 사교육으로 인한 폐해가 많습니다. 요즘 얼마나 힘듭니까? 자영업 힘들죠. 중소상공인 힘들죠. 정말로, 어, 먹고 살기 힘들다, 민생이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 우리나라 특히 우리 부천 중상동 부천 을 지역은 어, 교육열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교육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교육에 관한 부분도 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교육비 부담을 덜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고민도 우리가 같이 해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그런 공약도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가령 에이아이를 활용한 온라인 통합 교육 플랫폼 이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연구해서 제가 시장님한테도 제안을 할 사항입니다.
지금 부천 남부역 쪽을 쳐다보게 되면은 남초등학교의 학부형들이 자기 자식을 남초등학교에 집어넣는 걸 꺼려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쪽이 언제부턴가 뭐 그렇게 극히 제가 지금 하는 말씀은, 기자가 하는 말씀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현 상황이 중국에 있는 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잖아요.
네.
신곡동 쪽 일대를 거의 점령하다시피 합니다.
네.
그 자녀분들이 남초등학교를 많이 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과의 그 마찰도 있고 또 교육의 문제도 있고 또 이런 불상사적인 일들이 많이 빈번하게 일어나. 그러다 보니까 남초등학교 보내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야, 학부형들, 학부형들이. 이 중상동을 기점으로 보내고 싶은 마음이야. 응? 이게 지금 대체적인 문제고, 두 번째로 부천에 그렇게 예산이 없는데 전국에서 부천만큼 엘에이치가 공사 많이 하는 도시 없습니다. 전부 무슨 공사하면 다 엘에이치 공사야. 근데 부천에 도시공사가 없습니까? 부천에 도시공사 있어요. 예산 충분히 받아가지고 도시공사가 공사해서 시민들한테 더 좋은 삶의 질을 베풀 수 있는 복지비 또 뭐 예산 충분히 확보할 수 있어요. 지금 그렇게 안 되고 있습니다. 다 엘에이치가 가지고 가. 예를 들어서 대장동, 역곡, 종합운동장, 초역세권입니다. 다섯 개 열차가 들어와요. 이제 앞으로 추후에 거기에.
네네네.
어? 지티엑스 비노선까지.
네.
그거 다 엘에이치가 공사해서 엘에이치가 수익 갖고 갑니다.
먼저 우리 경기도일보 기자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서진웅이가 일 잘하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고 있구나 하는 것을 체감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부천 을에 출마를 하지만 부천시 전체를 봐야 되고 대한민국 전체를 봐야 되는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이 저출생 문제라든가 외국 어, 원어 뭐죠 그 저기 그 원어민 문제라든가 또 이런 어, 다문화 교육 과정의 다문화 가정 문제라든가 모든 문제가 사회 문제이고 우리가 같이 고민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고 그게 정책으로 반영돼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동의를 하고요. 제가 어, 경기도의원을 할 때에 부천 제 지역구가 중상동이잖아요. 중상동에 국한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교육 전체는 부천시 전체를 위해서 경기도를 위해서 일을 했고, 두 번째, 우리 부천시의 재래시장과 등록되지 않는 일반 지역 골목시장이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에, 유통 어, 기업들은 광고며 홍보며 어, 이런 여러 가지 인프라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냥 많은 분들이 거기에 가서 소비를 합니다. 하지만 전통시장과 골목시장은 접근성이 일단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주차장 사업을 처음에 컨설팅하고 도입시킨 경기도 예산으로 국비를 매칭시켜서 도입한 유일한 경기도 의원이었습니다. 국회의원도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한 사례는 있겠죠. 하지만 제가 할 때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상동, 중동시장, 중동사랑시장 주차장 사업, 고강 제일시장 주차장 사업, 강남시장 주차장 사업 지금 다 건축돼 있습니다. 그 컨설팅 사업 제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상동시장 고객, 화장실도 없는 상동시장에 고객지원센터를 건립했습니다. 그것도 제가 했습니다. 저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정치인은 시민과 소통하지 않고 정책을 만들어내는 것은 허구입니다. 또 정치인은 우리 시민들의 삶을 고민하지 않고 정책을 말하고 공약을 얘기한 것도 허구입니다. 저는 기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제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우리 부천, 아까 그 질문 사항은 저도 해당이 되지만 우리 부천시장 경기도지사도 해당이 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종합적으로 논의해서 우리 시민들이 정말로 인정하고 우리 시민들이 이, 이, 받아들일 수 있는 정책과 그 행정을 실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뭐, 예, NDN방송 이건복 기자입니다. <clears throat> 정치 혁신은 인적 쇄신부터 시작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아침에 리서치 언론 어, 여론조사기관에서 어, 제가 전화를 받았어요. 인적 쇄신. 부천 원미을의 민주당에서 인적 쇄신 예비 후보자들이 에, 많이 나왔는데요. 아, 본인은 인적 쇄신에 대해서 방법이라든가 어떤 그 어, 기준이 있다 그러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는 일단 정, 정치가 제대로 된 정치가 국민을 위하고 민생을 위하고 사람 중심의 정치를 했다면 아마 더 발전되고 행복한 부천, 대한민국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아까 경도일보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부천이 팔십팔만, 팔십구만, 구십만을 넘어서는 시기에서부터 부천이 쇠락되는 길을 걸었고 또 대한민국의 정치가 국민으로부터 불신을 당하는 것은 정치인의 문제가 가장 큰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을 바라보는 정치를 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위한 정치를 하거나 국민이 원하고 바라는 정치를 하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주관으로 하는 정치를 하기 때문에 저는 정치가 대한민국을 선도하지 못하고 이끌지 못하고 국민의 삶을 더 어렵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정치가 사회가, 사회의 갈등을 더 크게 초래하고 있다. 지금 보십시오. 윤석열 정권, 저는 정말로 무자비한 국민 무시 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당선된 지 지금 이 년 가까이 됐는데 국민의 정책을 위해서 국회에서 치열한 토론을 하지 않습니다.
여야가 밤낮으로 만나서 상임위에서 본회의에서 특별위에서 국민의 생존과 민생을 위해서 정책을 위해서 나라의 국가의 비전을 위해서 선도국가의 길을 가는 방향에 대해서 토론해야 되는데 토론이 딱 막혔습니다. 그냥 자기 주장만 합니다. 이것은 국민을 존중하지 않는 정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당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러한 정치는 저는 사라져야 된다. 저는 배격, 배격돼야 된다. 그래서 인적 쇄신밖에 없다. 사람이 바뀌지 않고 제도가 바뀌거나 환경이 바뀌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쇄신의 길을 걸어왔다면 더 좋은, 어, 쇄신의 길로 가야 되고 그 과정 속에 그분들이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그건 또 국민들이 응원을 할 것이고, 하지만 지금은 국민들이 정치를 불신하고 혐오하고 정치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저는 무엇보다 누구나 혁신을 얘기할 수 있고 쇄신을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 부천 의뢰 또 우리 부천의 후보 중에 범죄로부터 자유롭거나 또 도덕적 윤리적 문제에 자유롭거나 자유롭지 않거나 이것은 저는 혁신의 기준의 하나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윤리적, 도덕적 그 어떤 거에도 흠결이 없는 후보라고 강하게 얘기하고 여러분들께서 어, 주지하고 계시다시피 제가 도의원 이선을 하는 동안 또 지역사회에서 시민운동을 하면서 어, 마사회 치, 마사회가 상동 사거리에 실내 경마장 마권 발매소를 집어넣을 때 우리 시민들이 반대했지 않습니까? 그 몇 년 걸려서 막아냈습니까? 칠, 팔 년 걸려서 막아냈습니다. 이천구 년에 종지부를 찍었죠. 그때 마사회 입점 저지 대책위원장을 맡아서 해결했습니다. 외곽순환도로 하부에 도로를 내겠다고 할 때 제가 소음 분진 폐타일가루로 상동 그 이동 쪽에는 폐타일가루 분진으로 해서 우리 아이들이 소중한 어린 아이들이 기관지염을 앓고 있는 횟수, 비율이 다른 지역보다 더 높았습니다. 이런 환경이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계속된다면 과연 부천의 교육도시 상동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외부 공간, 외부, 하, 외곽순환도로 하부공간 도로 개설 저지운동을 시작했고 대책위원장을 맡아서 그것을 막아냈습니다. 그러면서 대안한 게 대, 지, 외곽순환도로 지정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심도로 지하도를 뚫어서 분산시켜야 된다 하는 제안을 그때 제가 한 것입니다. 그것이 국토부에서 지금 받아들여져서 제가 알기로는 서창과 김포 간 도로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것이 개통되면 어, 도로가 상당히 교통이 혼잡이 정체가 해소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더 가슴 아픈 게 왜 부천시 공, 저, 국회의원과 왜 과거에 부천시정을 운영했던 분들이 외곽순환도로가 그 서창 김포 지하 대심도 도로가 뚫릴 때, 계획될 때 왜 외곽순환도로도 지하로 넣는 그런 방안을 정부에 제안하지 않았는가? 저는 그게 참 가슴 아픕니다. 저는 인, 인적이 쇄신돼서 어, 중앙정부에 가서 우리 부천을 위해서 일하고 국가를 위해서 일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 오천까지 갔다가 지금은 칠십팔만으로 약 한 십만여 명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
전국 인구 감소율 일 위입니다. 그래서 그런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 또 그리고 그 부천에서 그동안 민주당에서 단체장이라든가 국회의원 네 석이라든가 시의원, 도의원 거의 압도적으로 그 의원 수들이 많은데, 그러함에도 이러한 정책들에 대해서 혼연일체가 되지 않고 부천을 좀 더 이렇게 더 낙후된 도시로 만들었는데, 앞으로 이 좀 더 따뜻하고 이 거주하기가 역동적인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그것도 말씀 간단하게 해주세요.
일단은 우리 시-, 어, 부천이 살기 좋은 도시가 돼야 되죠. 안전한 도시가 돼야 되고 교육하기 좋은 도시가 돼야 되고 편리한 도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화가 있는 도시가 돼야 되겠죠. 그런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모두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저출생, 심각한 저출생 문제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저출생이 영 점 칠을 지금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국가적 과제, 가장 중-, 가장 중요한 아젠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부천이 그게 더 심하게 블록, 블록, 블랙홀처럼 빠져들고 있는데 여기에 한 대안을 조속히 빨리 늦지, 늦었지만 제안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어, 인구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해봅니다. 이게 강제로 낳을 수는 없는 거고, 그죠? 청년들이 결혼을 하게 하고 출생을 하게 하고 또 그렇게 출생해서 보육과 돌봄의, 돌봄의 정책이 안심하고 받아들일 수 있고 안심하게 안착돼야 되는 상황이어야 되고 그게 교육으로 이어져야 되고, 저는 이러한 시스템이 국가적 시스템, 지역적 시스템 모두가 다 고민해야 될 상황이고 만들어가야 된, 돼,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부천이 그러기 위해서는, 어, 여러 가지 일자리 정책, 문화 정책, 레저 정책 이런 정책들을 펼쳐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또 한편에서는 제가 볼 때 인구 문제는 이제 전국을 돌아다니는 흐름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활인구 확대 정책도 필요하다. 부천에 들어와서 돈을 쓰고, 부천에 들어와서 문화를 즐기고, 부천에 들어와서 어, 어떠한 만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생활인구 정책도 이제 부천이 시작을 해야 된다. 그렇게 되면 부천이 보다 잘 사는 도시가 되고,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부천으로 이사 오게 되는 그러한 정책의 요, 부족 요인도, 소인, 소구 요인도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체, 저출생을 극복하는 인구 정책과 생활인구를 늘리는 정책을 우리가 같이 고민해서 정책을 시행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